화면이 끊겨가지고 이 지금 찍고 있는 거랑 화면 끊긴 거랑 같이 찍어요. 같이 올릴게요. 아니 갑자기 광고가 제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가짜 광고잖아요. 가짜잖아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 꼭 마크 유튜버 아니어도 됩니다. 마크 유튜버 말고도 막 캐릭터에서 가장 많은 색, 뭐 신비, 주비 얘네라고 치면은 신비는 초록. 선생님 저 영상 찍고 있는데요. 아, 제가 학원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끄러울 수가 있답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아, 내가 이걸 왜 채우고 있었지? 이걸 이어야 되는데. 위만 이으면 된다. 좋았어. 이제 지붕을 막아줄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들고 싶은 방이, 아니 집이 있거든. 잠들림 방, 아니 집. 그리고 덕깻님, 그리고 라더 님하고 그 잠들림 별의 아이 캐릭터도 하고 싶은데 그러면 잠들림은 나올 것 같은데 별의 아이 컨셉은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별의 아이만 할게. 별의 아이. 별의 아이만 내가 만들게. 응, 별의 아이. 별의 아이 보라색 컨셉으로. 되지? 해도 되지? 그러면 열심히 지어보자고. 촤, 슈. 됐어.
さよならここの baby baby いつかは君とはベル好きによこなるねレディナリスカイのここなよ。はいはいはい。 오늘은 이 정도만 하도록 하지. 그럼 바이 바이. 헤헤. 이거 인사하는 거 아니네. 응, 됐다. 맞죠? 안녕. 빠밤.